안녕하세요. 국제결혼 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국제결혼한 분들 중에 아내가 다른 남편과 자신을 지나치게 비교해서 힘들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제결혼한 아내들이 남편을 비교하는 것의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국제결혼한 아내들이 남편을 비교하는 것에 대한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은 아이러니하게도 국제결혼한 남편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국제결혼한 남편들이 아내에게 모두 똑같이 한다면 아내들은 남편들을 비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기에 국제결혼한 아내들이 남편을 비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인터넷이 활성화되지 않은 과거보다 인터넷이 활성화된 지금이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인터넷이 활성화되지 않은 과거에는 남성들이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증이나 정보를 수집할 때 중개인에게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국제결혼 중개인이나 업체에서는 진행 중에 여성들이 남편을 비교하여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줄이기 위해서 기준을 정하고 남편들에게 권고합니다. 권고사항이 지켜지면 비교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확률은 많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지금은 국제결혼을 진행 중이라도 남편들이 자신의 국제결혼 중개인이나 업체와 상의하기보다 인터넷에 있는 국제결혼에 관한 글들에서 궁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문제는 인터넷에 있는 국제결혼 후기 등 국제결혼 관련 글이 국제결혼을 진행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글이기보다 물질적인 자랑성 글이 많다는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한 번뿐인 결혼이다. 신부가 어린이 이해해야 한다. 내 아내다 등을 명분으로 하며 남편들끼리 서로 경쟁을 하기도 합니다. 국제결혼을 이제 막 시작한 분들은 기준이나 경험이 없으니 이런 글을 보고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하긴 국제결혼한 남성분들만 말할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은 국제결혼 중개인들도 신부에게 잘해주라며 자신이 중개한 신랑들을 경쟁시키는 경우가 있으니 말입니다. 현지에서는 국제결혼한 아내들도 경쟁을 합니다. 남편이 해준 것에 대해서 다른 아내들에게 자랑을 합니다. 그럼 다른 아내들은 남편을 비교하고 원하는 것을 받으면 또 다른 아내들에게 자랑하고 이렇게 이렇게 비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남편들은 비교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러다 파혼이나 이혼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예를 말씀드리면 국제결혼하고 한 달에 생활비 삼십오만 원을 보내는 남편이 인터넷에서 생활비로 아내에게 오십만 원을 준다는 남편의 글을 보면 아내의 생활비가 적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현지에서는 생활비로 오십만 원을 받은 아내는 오십만 원 받았다고 자랑하게 되고 그러면 삼십오만 원 받는 아내는 남편을 비교하게 될 것입니다.
삼십오만 원을 보내는 남편은 인터넷에서 본 글이 있기 때문에 아내의 생활비를 오십만 원으로 올리고 그동안 생활비가 적었을 것이라는 미안한 마음에 맛있는 것을 사 먹으라고 십만 원을 더해 육십만 원을 생활비로 보냅니다. 그럼 그 아내는 한 달 생활비로 오십만 원 받는 아내에게 육십만 원 받았다고 자랑합니다. 그럼 오십만 원을 받던 아내는 또다시 남편을 비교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국제결혼한 남편들이 기준을 가져야 합니다. 기준 없이 인터넷이나 주변의 말을 이리저리 따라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기준을 모르겠거나 알아도 의심이 든다면 본인의 중개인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개인과 상의하셔야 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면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인터넷이나 주변이 아니라 중개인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남편이 기준을 가져도 아내의 비교는 발생할 것입니다. 이 경우 마음에 담지 말고 흘려버리시 됩니다. 지나치다 싶으면 아내에게 본인의 싫은 마음을 확실히 전달하시면 대부분 없었던 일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아내가 비교를 계속한다면 원인은 다른 남편과 자신의 남편을 비교하는 것이 아닌 다른 곳에 있을 것입니다. 흘려버리라고 하니 어떤 분은 처음부터 비교를 안 하는 여성을 배우자로 만나야 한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제가 국제결혼 중개인을 하면서 많은 여성을 만나보니 처음부터 비교를 안 하는 여성은 없습니다. 어떤 분은 국제결혼이 복불복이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아닙니다. 복불복이라고 생각하면서 국제결혼을 잘하기 위해서 공부한다는 것은 웃픈 일입니다. 국제결혼은 본인이 어떤 생각으로 어떤 배우자를 만나고 어떻게 풀어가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국제결혼을 잘하고 싶고 잘 살고 싶으시면 이런 부분을 고민하셔야 할 것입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 구삼삼팔 구일일이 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